자, 브릿지바이오는 오늘 펌핑이 좀 나오네요. 이 자리는 못 오죠. 그죠? 못 오는데 한번 치고 펌핑 나오는 거예요. 시간 대비 거래량 좋고 브릿지바이오. 예. 충분히 해봐도 되겠죠. 그죠? 예. 거래량 조건만 딱 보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거래량이 완벽하게 터지지 않은 상태에서 눌린다라면 눌림목의 조건으로 접근하시면 되는 거고, 완벽하게 거래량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시가 안 깨고 다시 신고가 낸다라면 추가적인 상승이니까 그대로 대응하시면 되겠고. 오늘 전기차 중에 어 제일 좋은 거는 TCC스틸, 이놈이 제일 일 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러면 매매할 때 탄력이 이제 가장 좋은 놈들 가지고 매매하면, 이런 놈들을 가지고 이제 매매하게 되면 다른 애들 지금 보면 이차전지가 다 괜찮아요. 뭐 엘지화학부터 포스코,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뭐 삼성 에스디아이 하나 제외하고 보면 포스코 퓨처, 에코프로, 엘엔에프, 에코프로 비엠, 포스코 디엑스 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얘 어떻게 하면 돼요? 얘네들이 강하니까 얘 중에 일 등이 누구예요? 티씨스틸이 일 등이고, 그 다음에 이 등이 누구예요? 이 등이 삼아알미늄이에요. 삼아알미늄. 삼아알미늄은 지금 뭐하고 있는 거예요? 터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터지고 있는 거고, 얘는 지금 눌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티씨씨 스틸은 이십 퍼센트 이상 찍었고, 얘는 가는 중이잖아요. 그죠? 얘가 먼저 갔다는 거예요? 삼화가 먼저 갔다는 거예요? 당연히 티씨씨가 먼저 갔다는 거잖아요. 그럼 티씨씨가 먼저 가고 얘가 눌리고 있는 건데 삼화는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얘는 뭐야? 눌렸다 한 번 더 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야. 예, 브릿지바이오는 더 올라가네요. 브릿지바이오 들어가신 분들, 눌릴 때 들어가신 분들 잘 대응하시면 돼요. 브릿지바이오 어때요? 눌릴 때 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들어가신 분들은 거기 맞게끔 해보세요. 아셨죠? 분할 수익 실현 해가면서. 따라서 삼아알미늄 상황을 보고 얘 보고, 얘는 지금 보면 삼 분봉 놓고 오 분선 한 번도 깬 적이 없어. 그죠? 근데 거래량 주고 여기서 깼다가 반동 줄 때 거래량 터졌으면 여기 나오는 찰나 타이밍인데, 여기서 어때요? 눌렸다가 다시 갈지 아니면 눌려서 좀 세게 눌릴지는 알 수 있어 없어? 알 수 없어. 여기서는. 왜? 한 번에 파동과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 근데 거래량이 앞에서 들어오는 이 거래량을 압도하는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아. 뭐 갭은 안 떴어요. 갭은 안 떴고 보합, 보합 눌렸다가 상승. 자, 티씨씨 스틸은 올라오더라도 이제 좀만 더 올라오면 다 저항이고요. 삼아알미늄은 보면 저항받을 때가 있나요? 얘는 저항받으려면 더 올라와야 돼요. 한참 더. 지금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 거래량 터진 구간도 크게 없어요.
그러니까 삼아알미늄도 어때요? 눌리면 기회가 될 수 있겠다. 될 수 있겠다라는 거. 그럼 지금 삼아알미늄은 지금 이렇게 보면 큰 봉이 만들어지고 거래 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쭉쭉쭉 치고 갈 가능성보다, 이렇게 치고 갈 가능성보다 한번 세력이라면 이렇게 밀었다가 올릴 가능성이 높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나 죽겠네 하고 더들면 되는데 더들면 안 되는 거야. 이때는 잠깐 워워 피하는 거야. 피해가 어떻게 하면 이런 봉이 나오면, 이런 것들이 나오면 이럴 때 접근하라고. 왜? 이거 한 방으로 안 끝나거든. 끝낼 수가 없어요. 조건이. 왜? 어쨌든 중요한 건 지금 이차전지 배터리의 양극재 뭐 다 움직이잖아요. 음극재까지. 폐배터리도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절대 한 번에 안 죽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안 죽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파동만 기다리면 돼. 어, 너 내려와. 내려와. 이렇게. 최소한 그래서 이제 요거 한 분봉에 오 분선 무너지고, 그리고 또 이제 오 분선과 이십 분선 사이까지 내려왔을 때 여기서 파동이 한번 나오는 요거 기다리면 돼요. 재수 없으면 한번 추가로 밀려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까지 계산하고. 오케이. 그러니까 삼아알미늄이 여기서 추가적으로 못 올라가니까 뻥뻥뻥 치고 못 올라가니까 얘가 눌리는 것도 어때요? TCC스틸이 밀리는 것도 더 밀릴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감지해야 돼. 아무리 대장주라지만 우리가 수익률이 클 수 있다는 것은 손실률도 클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인정하지 않으면 잘못될 수 있으니까. 왜냐하면 여기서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얘 나올 수 있는 파동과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눌릴 수 있다는 것은 무조건이죠. 얘도 마찬가지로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음봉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이거 음봉이 나와야 돼요. 더 나와야 됩니다. 더 깊게 나와야 돼요. 최소한 이 오 분선, 삼 분봉의 오 분선을 깨고 내려오는 최소한 여기서 깨야 우리는 시작을 할 수 있어요. 시작을. 안 그러면 시작을 못해. 왜? 이 거래량을 무시할 수 없거든. 그럼 여기 이 거래량이 나올 때 개미들이 달라붙었던 개미들 한둘이겠니? 어마무시하게 많을 거예요. 얘네들을 어떻게 다 떨궈내야 되거든. 만약에 지금 이 섹터가 급하고 야 더 가야겠어, 야 개미들이 들어와서도 난 사야 돼, 그러면 그냥 치고 갈 거예요. 뭐 한다고요? 그냥 치고 갈 거라고. 이거를 이렇게 치고 갈 거라고. 그럼 그때 뭐 잡으면 돼요? 이거 치고 갈 때 이걸 잡아도 되지만 얘 잡으면 돼요. 그런 식으로 짝짓기 매매를 하시면 된다라는 걸 말씀드린 거예요. 자, 삼아알미늄은 말씀드린 대로 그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최대폭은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온다는 것까지 계산하고 한번 도전해보세요. 예. 이제 삼아알미늄은 말씀드린 대로 오 분선이, 삼 분봉 오 분선이 무너지는 라인부터 매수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요 구간이 나온다라면은 당연히 티씨씨 파동을 만들러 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뭐 티씨씨는 당연히 사만 오천구백 원 요거 브이아르 걸리고 한번 뚫겠죠. 쏘겠죠. 이거 쏘겠죠. 요때 나오시면 되겠네요. 그죠? 들어가신 분들은 당연히 얘가 쏘면 가겠죠. 왜? 티씨씨가 가고 삼화가 후발주자로 갔잖아요. 네, 후발주자로.
자, 지금 TCC스틸이 지금 계속 신고가를 내고 있잖아요. 신고가를 내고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잘 가고 있어요. 티씨씨는 언제 스톱하면 되냐면 상한가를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매수가의 물량이 좀 많이 받쳐지는 모습, 그리고 큰 물량이 받쳐지고 들어오는 모습, 이런 모습 보이면 일단은 분할로 수익 실현하셔야 돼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아셨죠? 이런 것들이 층층이 쌓인다 그러면 좋은 건 아닙니다. 층층이 쌓일 때 눌렸다가 다시 가는 상황도 있어요. 오늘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모습을 주고 밑으로 밀어야 개인들이 떨어져 나가거든요. 근데 이 모습을 줬는데 밑으로 안 밀고 계속 올라가면서 큰 물량을 해소시키고 거래량이 터진다. 그건 나와야 돼요. 얘가 가고 있으니까 삼아알미늄이 이제 한번 가줘야겠죠. 자, 지금 밑에 물량 받쳤음에도 불구하고 안 밀리고 계속 치고 가잖아요. 티씨스틸은요. 그죠? 거래량 체크하시고 한 봉에 삼 퍼센트짜리 체크하시고, 예, 삼아알미늄 따라 올라오죠. 그럼 여기에서 삼아알미늄은 앞에 있는 전고점을 넘긴다라고 보시면 안 돼요. 앞에 있는 오만 칠천삼백 원 여기를 넘긴다라고 보시면 안 되겠고, 수익을 한 이 퍼센트 정도 이상에서 삼 퍼센트 정도 보겠다라는 관점으로 보시고 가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삼아알미늄 수익 실현할 때 왔네요. 그죠? 삼아알미늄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짜리 봉 터졌습니다. 삼아알미늄 욕심 부리지 마시고 이제 수익 실현해 들어가세요. 이게 이대로 쭉쭉 치고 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만, 이렇게 이렇게 치고 갈 가능성도 있지만 앞에 고점 넘기면서 갈 수도 있겠지만 순식간에 찍고 훅 내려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잘못하면. 그러니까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분할로 수익 실현해 들어가면서 대응하시라는 얘기예요. 티씨씨는 아직 뭐 거래량 나온 거 없어요. 삼 분봉도 없고 오 분봉도 없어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티씨씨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 삼십 퍼센트 남기시고요. 순식간에 치고 올라오는 거래량 터지면 다, 다 털겠다 생각하고 나머지는 이제 수익 실현해 들어가시면서 가세요. 안 그러면 여기에서 항상 고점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이고 내려온 건 아니거든요. 예, 완벽한 모습을 보이지 않고 이렇게 훅 또 깨져 꺼져버리면, 이런 모습이 나와버리면 그때는 낭패예요, 낭패. 지금은 비중 이십, 삼십 퍼센트만 남겨놓고 다 수익 실현하고 여기서 펌핑이 나오는 거래량이 터진다. 그러면은 그때 뭐 하시면 이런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뭐 하시면 돼요? 다 수익 실현하세요. 상한가가 들어가든 말든 난 거기서 다 수익 실현하겠다라는 조건으로 수익 실현하시면 됩니다. 삼아알미늄은 거래량이 터졌으니까 가지고 있더라면 모두 끝내는 게 맞겠죠. 하지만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훅 떨어질 수 있으니까 분할 매도 해가면서 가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삼아알미늄은 추가적인 파동이 나오더라도 보지 않는 거예요. 안 보는 겁니다. 삼아알미늄은 여기서 끝내는 겁니다. TCC스틸 같은 경우도 완벽한 거래량은 나오지 않았지만 삼 분봉에서 오 분봉도 그렇고 얘는 뭐 충분히 눌렸다가도 상한가를 다시 한번 치러 갈 수도 있겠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하지 않습니다. 예, 하지 않고요.
이제 딱 열 시 사 분 전 됐거든요. 요거 오늘은 브릿지바이오, 예, TCC스틸 한 종목, 예, 삼아알미늄은 티씨씨 대장을 가지고 같이 엮어서 짝짓기 매매로 짝짓기 매매 해서 세 가지, 세 종목을 매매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른 종목의 시나리오를 매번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려면 알람 설정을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